근데 요즘 물가 어떤가요? 정말 장난 아닙니다. 점심 밥값이 기본 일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연봉 삼천 받아도 만족하는 분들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그렇다고 포기하고 실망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방법이 있어요. 월급 이백삼십만 원이라도 빠르게 돈 모을 수 있는 자본주의 공략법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우선 절약도 중요하지만 당장의 월 수입을 늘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절약은 한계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김밥이 지금보다 더 비싸졌다고 해도 밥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저도 예전에는 무조건 절약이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월급 이백삼십만 원 받으면 백육십칠만 원 정도를 저축했어요. 이렇게 하니까 그나마 일 년에 이천만 원을 모을 수가 있었습니다. 과정은 당연히 쉽지 않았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예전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무조건 수입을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 거예요. 퇴근 후에 뭐라도 해서 오십만 원이라도 더 벌어보는 거죠. 일 년이면 육백만 원이잖아요. 이런 생각의 확장이 왜 중요한지 알고 계신가요? 제가 설명드려 볼게요. 연봉 삼천만 원과 사천만 원 받는 사람이 실수령 기준으로 얼마 정도 차이 나는지 계산해 보셨나요? 네이버 연봉 계산기 기준으로 육십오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사천만 원 기준 약 이백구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연봉 삼천만 원은 이백이십오만 원이 나와요. 그런데 연봉 삼천만 원 받는 사람이 사천만 원 되기까지 얼마나 걸릴지는 계산해 보셨나요? 엄청 비현실적이지만 매년 오 퍼센트씩 연봉 인상이 된다는 가정하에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칠 년 정도 꽉 채우면 사천만 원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매년 연봉 인상률을 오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도 칠 년이 걸렸는데 중간에 동결이 되거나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이렇게 올라버리면 십 년 이상도 걸릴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중간에 이직을 해서 연봉을 한 번에 뻥튀기 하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최소 오 년은 걸리지 않을까요? 그래도 이직을 하려면 최소 삼 년 정도는 한 회사에 있어야 되고 경력을 쌓아야 하니까요. 그러니까 추가 수입을 만들게 되면 물리적인 시간을 빠르게 단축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평범한 직장인이 뭘 해야 추가로 오십만 원을 더 벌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회사 다니면서 로고 디자인이나 워드프레스 홈페이지 제작 같은 여러 가지 부업을 많이 시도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장인분들께 워드프레스 홈페이지 제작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홈페이지 제작은 일단 로고보다는 단가가 훨씬 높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싸게 판다고 해도 최소 삼십만 원 정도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맨 처음에 칠십만 원 받고 제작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한 달에 한 건만 해도 최소 삼십만 원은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매달 한 개씩만 작업을 해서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벌게 되면 일 년 기준으로 천만 원은 벌 수 있지 않을까요? 나중에 실력이 늘수록 단가는 높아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은 점은 퇴근 후 부업치고 시간적 여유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홈페이지는 하루아침에 뚝딱 만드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퇴근 후에 작업을 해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보통 홈페이지 제작이라고 하면 그 자체를 어렵게 느껴서 아예 시도조차 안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막상 저에게 워드프레스를 배우고 몇 번 만들어 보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초반에는 좀 어렵긴 했는데 하다 보니까 금방 익숙해져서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실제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부업을 많이 했고 대부분 맨 땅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어렵고 막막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다 현실적으로 수익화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앞으로도 보다 현실적이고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